네, 내년 초까지 부사관 시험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은요, 내년 2022년 2월 12일이고요. 원서 접수 기간 챙기셔야겠죠. 1월 10일부터 17일까지예요. 그 다음에 해군 부사관인 경우에는요, 내년 2월 5일이 되겠네요. 원서 접수는 올해 12월 13일부터 시작해서 내년 1월 12일까지니까 챙기시고요. 공군부사관 같은 경우에는요, 2022년 1월 22일 다음 달에 시험 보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서 접수가요, 올해 12월 13일부터 24일까지이네요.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특전부사관 같은 경우에는 2022년 1월 8일 날 잡혀져 있고요. 육군부사관 같은 경우에는 남자인 경우에는 2022년 2월 초, 여자인 경우에는 2022년 3월 초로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